어때요? 죽여주죠? 셰프가 대단하긴 한가 봐요. 나 진짜 요리 딱 하루 배웠는데 실력이 훅 늘었어요. 훅! 웃으니까 더 잘생겨 보인다. 그러면 나 또 하고 싶어지잖아. 왜요? 참나, 뭐 그런 음담패설에 놀라고 그래요. 여자 총각도 아닐 거면서. 진짜? 아니 왜? 아니 이게 맞아요? 진짜 리얼리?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내가 혼나고 싶잖아, 셰프한테. 응? 나 혼나고 싶잖아. 응? 따지고 보면 세상 안 아픈 사람이 어딨어요. 그냥 웃자고 살자는 거죠. 살다 보니까 그렇습니다, 인생이. 응? 생각보다 길지 않을 수도 있겠다, 이거죠, 제 말은. 그러니까 하루하루가 열라 겁나게 소중하다, 이 말이죠. 그러니까 내 말은 아, 따지지 마시고, 네. 용서도 좀 하고 손해도 좀 보고 해피하게 살자 이거죠. 에? 원래 용서하는 놈은 다리 뻗고 쭉 잘 자요. 못하는 놈은 못 자고. 안 그래요? 아, 그, 그래도 좀 열이 받는다 싶으면 이제 제일 맛있는 술을 음, 맛있게 먹고, 제일 맛있는 음식을 막 맛있게 먹고, 그러면 행복해지잖아요. 응? 응? 좋은 게 좋은 거다 생각해요. 응? 그런 의미에서 나를 좀 혼내보는 건 어때? 미워 진짜.